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종쌤입니다. 오늘은 수리논술 서른여덟 개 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논술 서른여덟 개 대학 중에서 수능 전과목을 응시를 무조건 해야 되는 대학이 일곱 개의 대학이 있고요. 오늘 내용은 의치 한약 같은 의학계열에 대해서는 설명을 거의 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이 열여섯 개 대학, 수능 최저가 없는 논술만 응시하면 되는 대학이 열다섯 개의 대학이 있고요. 한국사를 반영하는 대학이 한국사 사 등급까지 반영하는 대학이 서강대, 중앙대, 동국대, 홍익대, 부산대고, 한국사 오 등급까지가 경희대, 건국대인데 한국사 사, 오 등급이 문제가 되는 학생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혹시 한국사가 점수가 저조한 학생이라면 한 서너 시간 정도 투자를 하시면 사 등급까지는 나오니까 한국사를 반영하는 대학을 피할 게 아니라 한국사 공부를 해서 여러분의 선택지를 높여놓으면 되겠죠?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은 열다섯 개 대학이 있는데요. 카톨릭대 자연계열, 광운대, 단국대, 서경, 서울과학기술대, 시립, 수원, 아주대 자연계열, 연대, 인하대 자연계열, 한국공학대, 한국기술교육대, 한신대, 한국외대, 한양대 등이 있고요. 수능 필수 응시 조건이라는 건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상관없이 무조건 이 대학의 논술 전형에 응시를 하려면 수능을 봐야만 기본 조건이 달성되는 대학입니다. 이 대학은 수능을 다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학생은 수능 시험을 다 보죠. 근데 일부 수능 최저만 맞추겠다라는 학생들은 일부 과목만 보는데 이 대학교 경북대는 수능 다섯 개 영역을 무조건 응시해야 됩니다. 국수, 영, 탐, 한국사까지 응시해야 되고요. 자연계열의 일부 학과는 미적 또는 기하, 과학이고 또 일부 학과는 제한이 없기도 한데 경북대는 제가 하단에 모집 단위별로 어떤 응시 조건이 있는지 따로 붙여놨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홍익대나 홍대 세종은 자연계열은 국수, 영어, 과학 두 과목에 한국사까지 무조건 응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고대 세종도 수능 다섯 개 영역을 필수 응시해야 된다. 약학과만 수학을 미적 또는 기하를 필수 응시해야 되고 나머지 계열은 수학은 미적, 확통, 기하 아무거나 응시해도 되죠. 빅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는 수학과 탐구에 제한 없이 응시만 하면 됩니다. 성균관대도 수능 다섯 과목을 응시해야 되는데 수학은 제한이 없어요. 확통까지 봐도 괜찮고, 자연계열은 과탐을 하나 이상 포함해서 탐구 두 과목을 응시해야 됩니다. 건국대도 다섯 과목을 다 응시해야 되고 미적 또는 기하, 과학 두 과목을 응시하면 되고, 부산대도 마찬가지 국어, 수학, 영어, 과학 두 과목에 한국사까지 응시를 해야 됩니다. 인하대나 연대미래는 의예과만 조건이 있고요. 위에 말한 일곱 개 대학은 수능 과목을 무조건 응시해야 된다는 게 기본 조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위에 일곱 개 대학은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나머지의 자연계열의 대학들은 수능 최저를 충족하는 과목으로 미적 또는 기하, 과학을 응시해야 되는 그런 대학인데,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미적 또는 기하를 대부분의 자연계열은 무조건 응시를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북대 자연계열, 경희대 자연계열, 홍대는 미적 또는 기하, 과학도를 여기는 무조건 응시해야 되죠. 홍대, 세종도 마찬가지고, 숭실대 같은 경우엔 자연계열에 수능 최저를 충족할 때만 미적, 기하, 과학을 응시해야 되고, 다른 과목으로 충족할 때는 미적, 기하 안 봐도 되고 또 과학을 안 봐도 되고, 수능 최저만 두 개와 모를 충족하도록만 맞추면 되고, 수학으로 최저를 충족할 때 미적 또는 기하, 탐구로 충족할 때 과학 상위 한 과목을 응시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자연계열 수리논술 지원한 학생이라면 대부분은 미적 또는 기하 준비하고 계시고 또 과학 두 과목 준비하면 되니까 이 조건을 까다로워 하실 게 아니라 그냥 수능 모두 응시하면서 이렇게 미적 또는 기하, 과학을 응시하면 되는 거고 고민이 없어지는 거고, 혹시 사탐을 한다거나 확통을 하는 학생들이 이 조건을 조금 까다롭게 보셔야겠죠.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면 숙명여대 일부학과, 고대세종약학과, 이화여대, 가톨릭대, 건국대 자연계열, 부산대 자연계열 대부분, 연대미래, 인하대, 세종대 자연대, 세종대 자연계, 중앙대, 한국항공대 이런 대학들이 자연계열로 최저를 충족할 때 수학은 미적 또는 기하, 탐구는 과학을 응시해야 된다라고 했고요. 수학은 아무거나 응시를 해도 되고 과학만 최저를 충족할 때 과학을 응시해야 된다. 사탐으로는 최저가 안 된다라는 뜻인 거죠. 경북대 일부 학과 있고요. 고대 세종 자연계열은 수능 최저를 충족할 때 과학을 응시해야 된다. 고대 세종은 모든 과목을 응시해야 되는 조건은 기본 있죠. 성균관대도 과탐을 한 과목 이상 포함해서 응시해야 된다. 동국대 자연계열은 수학은 아무거나 응시를 해도 돼요. 최저 충족할 때 탐구는 과학으로, 연대미래 자연계열도 최저 충족할 때 과학으로 응시를 해야 되고, 수학 탐구 과목에 제한이 아무것도 없어요. 수능 최저를 맞출 때 아무 과목이나 응시를 해서 맞춰도 되는 대학이죠. 그러면 이런 대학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조금 약화된 대학들이니까 경쟁률이 올라갈 수 있는 요소죠. 왜냐하면 제한이 없이 아무나 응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가천대 전 학과는 전 과목에 선택 과목이 없고요. 경북대의 일부 학과, 숙명여대의 이런 학과들, 고대세종, 가톨릭대, 부산대, 부산대 건축학 전공이나 도시공학 전공은, 부산대는 아까 기억하십니까? 수능 서강대는 인문자연 모든 계열이 아무 응시 조건이 없어요. 그러니까 서강대 수리논술에 응시한 학생이 확통을 봐도 되고 사탐을 봐도 된다는 거죠. 근데 서강대는 미적분이 논술의 주된 테마예요. 그러니까 확통을 공부한 학생이 미적분을 응시는 할 수 있고 수능 최저를 충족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시험을 통과하기는 어렵겠죠. 나머지 덕성여대, 성신여대, 동덕여대, 삼육대 전 계열, 한국항공대는 이학계열 위주로 수학과 탐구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 다음 수능 최저학력 기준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고 내가 저걸 맞출 수 있겠다 없겠다 이렇게 가늠을 하시고 지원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예를 들면 성균관대가 삼 합 육이 최저예요. 근데 여러분이 구월 평가원에서 삼 합 칠 정도 맞췄어요. 한 등급 정도 모자라면 도전하세요. 괜찮습니다. 근데 삼 합 팔, 삼 합 구까지 여러분이 구월 평가원에서 거뒀는데 지금부터 내가 공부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성균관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어요? 맞출 수 있어요 라고 말한 학생 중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못 맞춥니다. 그러면 수능 최저를 못 맞추는 순간 그 대학의 논술고사는 응시를 할 필요가 없어진 거잖아요. 이렇게 아깝게 수시카드를 날리는 사람이 너무 많고 심지어는 여섯 장 중에 다섯 장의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기회 자체가 사라진 학생도 많으니까 여러분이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고 응시할 때는 구평에서 최소한 두 개합 오라면 여러분이 직접 두 개합 육 정도 맞춰서 하나 정도 모자라는 것까지는 봐주지만 두 개합 팔, 두 개합 구까지 가면서 두 개합 오의 수능 최저를 맞추겠다는 건 확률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연대 한양대는 수능 최저가 없죠? 그래서 경쟁률이 엄청 많이 몰리는 대학이고 수능 최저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한 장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균관대는 자연 일반 계열은 국수영, 탐구를 두 과목을 서로 다른 과목으로 떼어서 이 중에 삼 합 육이고요. 반도체나 지능형 소프트웨어나 소프트웨어학과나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이나 약학, 반도체 융합공학, 에너지학은 국영수 탐탐 중에 세 개합 오, 그러니까 다섯 과목인 셈이죠. 이 중에 세 개합 오를 충족해야 되고 수학은 제한이 없어요. 아무거나 봐도. 그런데 과학을 한 과목 이상 포함해서 탐구 두 과목을 응시해야 되는 기준이 있죠. 서강대는 삼 합 칠인데요. 작년까지는 삼 합 육이어서 최저가 조금 완화됐어요. 경쟁률이 좀 더 올라갈 거고 논술의 합격 컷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죠. 중앙대는 자연 일반은 삼 합 육에 과학을 상위 한 과목 보는데 모든 자연계열은 탐구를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두 과목을 반영하는 일반 자연계열은 없고요. 의학계열로 가면 과학 두 과목의 평균을 내는 그런 모집 단위들이 있어요. 다빈치는 안성 캠퍼스가 이제 다빈치라고 바뀌었는데요. 두 개 합 육에 과학을 상위 한 과목, 모두 한국사 사 등급이고, 중앙대의 모든 수시는 영어 일, 이 등급을 일 등급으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사실상 자연계열은 영어를 포함해서 최저를 맞춘다면 세 개 합 칠인 셈인 거죠. 경희대 자연계열은 두 개 합 오에 과학 상위 한 과목에 한국사가 있고요. 이화여대 자연계열은 두 개 합 오인데 수학을 포함해서 두 개 합 오고 과학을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 스크랜튼 학부는 삼 합 오의 탐구 한 과목인데, 스크랜튼은 수학의 미적기하, 탐구의 과학을 응시해야 될 필요가 없고, 나머지 자연계열은 수능 최저를 충족하는 과목일 때만 수학이 미적기하, 과학을 하나 응시해야 되고 수학은 무조건 포함입니다. 이화여대는 수학은 미적 또는 기하를 꼭 응시해서 그걸로 최저를 맞춰야 되고, 탐구는 과학을 반영합니다. 건국대 이합오의 과학 한 과목에 한국사 오 등급 이내고, 미적, 기하, 과학을 무조건 응시해야 되는 대학이죠. 건국대는. 건국대는 자연이 이합오인데 수학이나 과학을 최소한 한 과목 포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수나 수학, 과학이나 수학, 영어나 과학, 영어나 이렇게 수학 또는 과학을 포함해서 두 개 합 오여야 되고, 경찰행정학부의 자연계열은 국수 영탐 중에 두 개 합 사인데 작년까지는 국수영에서 제한했었죠. 올해는 탐구가 과목으로 추가됐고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자연계열은 두 개 합 오에 수학을 무조건 필수로 해야 되고 모두 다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홍익대 서울 캠퍼스는 삼 합 팔의 탐구 한 과목에 한국사 사 등급 이내인데 미적 기하랑 과학을 필수로 반영하니까 탐구를 반영한다면 자연스럽게 과학을 반영해야겠죠. 숙명여대는 두 개 합 오인데 수학을 반영할 때 미적 또는 기하, 탐구를 반영할 때 과학을 반영하고요. 통계나 인공지능은 자연계열이고 의료학과는 인문계열이에요. 통계나 인공지능학과는 수능 과목을 지정하지 않으니까 아무거나 봐도 괜찮겠죠. 숭실대 자연계열은 두 개 합 오의 과학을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요. 나머지 아주대, 인하대, 과기대, 광운대는 최저가 없네요. 이런 대학들은 수학 모의고사 성적으로 일 등급 학생도 도전하고 이 등급도 도전하고 삼 등급도 도전하는 층이 되게 두터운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사 등급 학생이 여기 지원을 해봐야 합격한 사례를 못 봤습니다. 세종대 이 합 육이고요. 과학 상위 한 과목이고, 부산대는 일반 계열은 수학을 포함해서 두 개 합 오고 탐구는 과학으로 상위 한 과목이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부산대도 전과목을 무조건 응시해야 되는 조건이 있죠.
경북대는 사범대, 간호학과, 아이티대학은 두 개 합 오고 자연계열은 두 개 합 육이고요. 경북대는 모바일공학과가 유명하죠. 수학탐구의 합 삼인데 탐구가 과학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하면서 평균이 만약에 일 점 오라면 일로 절사 소수점 아래를 떼겠다라는 뜻이에요. 항공대 이 합 육이고요. 이학 계열은 작년까지는 이 합 오였다가 항공운항과가 포함된 게 이학 계열이에요. 올해는 이 합 육으로 낮췄고 수학 논술만 이학 계열도 시험 봅니다. 가톨릭대 최저가 없고요. 수능 전에 시험 보죠. 성신여대, 덕성여대 이 합 칠에 탐구 한 과목, 서울여대 국수영 중에 한 개 삼 등급. 근데 서울여대의 이 한 개 삼 등급 조건조차도 낮은 조건이 아니어서 이 최저를 충족한 학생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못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덕여대 두 개 합 칠에 탐구 한 과목, 연대미래는 창의인재가 일반 자연계열인데요. 두 개 합 칠에 과학 한 과목이고 작년보다 수능 최저가 완화됐고요. 간호학과는 두 개 합 오에 과학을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고 자연계열 일반에 수학 제한이 없어요. 그런데 수학에 과목 제한이 없다고 해도 모든 자연계열의 논술은 수학 논술이기 때문에 수학을 미적분까지 한 학생이 일반 자연계열에 응시하는 게 합격 확률이 있고, 확통이나 기하를 한 학생이 일반 자연계열의 논술에 응시해도 미적분을 안 했다면, 또 어떤 분들은 지금부터 미적분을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말하는데 음, 말도 안 되는 말씀이에요. 고대 세종은 이 합 육의 과학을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요. 홍대 세종은 한 개 사 등급의 과학 한 과목 반영. 가천대는 자연계열 일반은 한 개 삼 등급이고요. 바이오로직스학과는 두 개 합 오의 탐구 한 과목으로 제법 가천대 치곤 엄청 세네요. 클라우드 공학과는 두 개 합 사로 과학 두 과목의 평균이고, 절사한다는 건 역시 소수점 아래를 잘라서 버린다는 뜻이죠. 굉장히 최저가 세네요. 이하 가천대, 수원대, 서경대, 외대, 글로벌, 한국공학대, 기술교육대, 한신대까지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여기는 보통 수학이 모의고사 기준으로 삼 등급 중초반 학생이 가장 많이 합격하는 층이고요. 그 위에 있는 이 등급이나 일 등급 되는 학생들은 합격해도 가지 않죠. 삼육대는 한 개 삼 등급의 탐구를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 경북대는 모집 단위에 따라서 응시해야 되는 수학이나 탐구의 과목이 달라서 발췌해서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리논술 서른여덟 개 대학의 수능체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수능 최저를 구월 평가원에서 충족했거나 하나 정도, 한 칸 정도 모자랄 때 도전하는 게 맞지, 이합 오인데 여러분이 이합 팔, 이합 구이면서 내가 잘하면 충족할 수 있어, 이런 건 제가 경험칙상으로 보면 천 명에 구백구십팔 명이 이 최저를 못 맞춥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